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제일풍경채 2차 323동 앞에 나왔는데요. 그냥 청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독거또랭이 채널이 6천만 명 같은 6천명의 구독자를 돌파해서 자축 파티하러 나왔습니다. 6천명 되면 가려고 아껴둔 곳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애가 탔습니다. 건덕지 없이 병 방문하면 가격이 좀 나가서 댓글로 두드려 맞을 각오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오늘같이 특별한 날 방문하면 진짜 좋은 곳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모님들이 많이 좋아하실 겁니다. 다 왔네요. 간판 따윈 필요 없는 찐 숨겨진 장소. 로이스투애나. 상호부터 형님들은 거부감이 드실 테지만 은혜, 베품이란 뜻의 가정식 브런치 뷔페입니다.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9시 반부터 2시까지만 짧게 영업하는 곳입니다. 12시 반까지만 입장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주차 공간은 있는데 9시 반 상황입니다. 어디 어떤 곳인지 들어가 볼까요? 오늘도 맨발의 또랭이. 아주 분위기 좋죠? 고급 레스토랑 느낌 나는 이쁜 공간입니다. 테이블은 이 정도. 그리 많지는 않아요. 모두 손수 만드시는 브런치 음식이라는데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여기가 뷔페 코너예요. 아담하죠? 근데 가짓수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구경해보자고요. 슈퍼푸드 샐러드, 제주 당근 라페, 대파 크림 치즈와 크래커, 과카몰리 샐러드, 콥 샐러드, 오이크림 샐러드, 루골라 샐러드, 달걀, 각종 토핑과 치즈, 감자 스프, 어니언 불고기, 뽁닥뽁닥, 따봉, 야채버섯구이와 새우, 코코쌀밥, 실화냐? 나파두부, 토메이토 스튜, 크림 파스타, 유러피언 샐러드, 강원도 mashed potato, 샐러드 파스타, 그리고 과일 3종까지. 브런치에 꼭 디저트가 빠지면 섭하죠이. 요거트, 시리얼 3종, 우유, 오렌지 주스, 뜨아. 실화냐? 티라미슈, 단면 보소, 마늘빵, 호밀빵, 우유빵, 수제 청과 버터 아보카도, 요즘 금값 사과까지. 따봉. 한 번 더 따봉. 그래서 얼마나고요? 서인 21,800원. 또돈도선 인증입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 접시가 2개인데도 한 번에 다 못 가져왔네요. 그럼 6,000명 기념 파티 로이스투애나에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60 샐러드가 샐러드 맛이죠? 오바 육바 떨면서 리뷰하면 또 광고라고 난리칠 분들 계시겠죠? 근데 확실히 사장님이 설명해주신 대로 간이 세거나 소스 범벅이 아니고 진짜 재료 본연의 맛과 신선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건강한 샐러드들이네요. 처음 먹어보는 것들이지만 거부감 드는 것은 하나도 없고 솔직 냉정하게 도리도리 썸맛도리입니다. 이번엔 요리 냉정한 평가해볼게요. 660 660 660 660. 셰프님이 누구시지? 한식, 중식, 양식 모두 섭렵하셨네? 특히 이 감자 스프 찐입니다. 싸구려 맛 1도 없고 완전 고급 감자 스프. 냄비째로 훔쳐가고 싶은 맛이네요. 요 토마토 스튜도 케첩 맛 전혀 안 나고 부드러우면서 완전 고급진 맛이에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맛 평가하면서 쓴소리도 해야 광고로 오해 안 받을 텐데 흠잡을 게 없습니다. 분위기 좋고 음식 맛 좋고 직원분 친절하고 가격까지 가성비 충돌의 가격에 상당히 예민한데 직접 눈으로 보고 먹어보면 전혀 비싸단 생각 안 들고요. 리조트 5, 7만원짜리 조식 뷔페보다 먹을 것도 많고 가성비 훨씬 좋습니다. 여기 느낌이 선택받은 손님이 되어서 대접받는 느낌이랄까나? 요즘 이런 분위기에서 파스타 하나 먹으려면 15,000원 정도 들잖아요. 거기에 배 안 차서 샐러드 하나 시키고 피자 하나 시키고 4, 5만 원은 우습죠. 여긴 개인이 운영하는데도 2만 원에 30가지가 넘는 음식에 이런 고퀄리티니 진짜 대단한 곳이 아니라 할 수 없습니다. 인천에 이런 곳이 있다니 정말 자랑스럽네요. 배터리가 없어서 디저트 리뷰 빨리 해야겠습니다.
욤욤욤. 티라미슈 들고 도망치고 싶네요. 케이크에 빵 각종 소스들까지 전부 직접 만드신다는데 너무나도 맛있습니다. 더 이상 설명은 무의미하고요. 직접 오셔서 맛보시면 올수제에 조미료 안 쓰고 재료들 신선한 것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빨리 방문하셔야 할 것이 6월 중순부터면 아쉽게도 단체 예약제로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흑유흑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7,000명 찍고 또 오려고 했는데 너무나 아쉽습니다. 흑유흑유. 그래도 없어지는 건 아니니 단체 모임 있을 때 꼭 예약 잡고 이용해봐야겠네요. 참고로 20명에서 30명까지 예약이 가능하고 한식, 중식, 일식, 양식 상관없이 컨셉에 맞게 모두 가능하다 하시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투의 따봉 받아라. 나머지 접시들은 여유롭게 즐겼습니다. 또 가고 싶네요. 6월 중순까지 7,000명 가이자. 특별한 날 아주 특별하게 즐겼습니다. 진짜 강추드리니 꼭 방문해보셔요. 보통 뷔페에 가면 뽕 뽑으려고 많이 먹는데 오늘은 맛있어서 마구 먹었습니다. 그래도 건강하게 먹었으니 안심이 됩니다. 그럼 또랭이는 6,000명 축하 2탄으로 내일 뵙겠습니다. 또 봐, 또 봐.